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시니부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행운을 위한 나의 마음가짐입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카드를 준비했는데요. 마음에 이끌리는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간은 십 초 드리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총 세 장의 카드를 미리 뽑아놨는데요. 첫 번째 카드는 우리 일 번님께 다가올 행운의 형태이고, 어, 음, 두 번째와 세 번째 카드는 그 행운을 더 잘 받기 위한 준비와 마음가짐입니다. 음, 첫 번째 카드는 십 번 펜타클 카드인데요. 어, 와, 진짜 정말 좋은 소식이 우리 일 번님께 찾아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카드는 물질적 보상, 누게, 눈에 보이는 확연한 긍정적 결과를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어떠한 결과를 기다리고 계신 분이 있다면 긍정적인 보상이 주어질 것이고요. 목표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직업적으로는 승진이나 더 좋은 조건의 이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뭐 인연으로 말하자면 지금 이 시기에 만난 분과 결혼까지 이뤄지거나, 어, 안정과 행복이 가득한 관계를 지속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경제적인, 뭐 금전적 운으로 더 크게 읽히는데요. 어, 약간 잘 자란 게 아니고 비교적 굵직굵직한 스케일이 어느 정도 있는 물질적인 행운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런 소식은, 어, 개인만이 아닌 가족 전체에게 기분 좋은 소식이 기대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럼 이 행운을 위한 우리 일 번님이 준비해야 할 것 마음가짐을 한번 볼게요. 근데 이 지금 카드 리딩에 앞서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음, 이 행운은 누구에게나 주어지지만 사람에 따라서 크기가 좀 다르게 발현이 되는데요. 비교적 작은 행운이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크게 인생을 바꿀 정도로 발현이 되기도 하지만, 어, 정말 큰 행운이라도 어떤 이에게는 아주 소소하고 작게 발현이 되기도 합니다. 음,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지금 이렇게 거대한 행운이 눈앞에 있다고 하더라도 어, 불안한 마음이나 부정적인 생각들은 그 운을 꺾어 놓습니다. 그 운은요, 한자로 움직일 운자를 쓰, 쓰잖아요. 따라서 운은 끊임없이 순환을 합니다. 음, 운을 통해서 삶의 형태가 뒤바뀌고 나를 둘러싼 관계들이 정리되기도 하는데요. 어, 내가 그 에너지, 운을 받는 매개체라고 한다면 부정적인 생각들과 어, 안정적이지 않은 마음, 이런 불안한 마음은 삐죽삐죽 모가난 형태라서요. 이렇게 큰 행운이 와도 도로 튕겨져 나가거나 아니면 정말 작은 크기로 발현이 됩니다. 하지만 내가 긍정적으로 어, 마음을 편안하게 의도한다면 큰 행운은 자연스럽게 흐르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했냐면요. 지금 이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우리 일 번님이 현재 상황에서 그렇게 만족하시지 못하시거나 어, 마음의 여유가 없다고 느껴져요. 어, 예를 들면 뭐 진짜 상황적인 이슈보다는 어, 상황적으로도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눈앞에 지금 있는 것, 지금 당장 이 현재 상황만 보고 아, 계획했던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만큼이 아닌데? 라고 기대와 조금 욕심으로 조급한 마음이 좀 읽히거든요. 따라서 지금 이 세 번째 카드, 이런 조급하고 불안한 마음을 버리고 더 큰 미래로 봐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순간에 작은 것에 집착해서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비교적 정말 큰 행운이 찾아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행운은 정말 명, 너무, 너무나도 명확한 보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조급하고 안달거리는 마음을 버린다면 또 더 큼직큼직하게 더 큰 미래를 보고 더 대담하게 마음을 가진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일 번님께 도움이 될 만한 도움 카드를 한 장 보겠습니다. 어, Ausmisten die besondere Art des Loslassens 카드인데요. 직역을 하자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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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역을 하자면 내려놓기 위한 특별한 방법? 음, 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뭔가 아까 말씀드렸던 행운을 위한 마음가짐과 일맥상통한 카드인 것 같아요. 그런, 그 말은 즉슨 정말 우리 일 번님께 아주 강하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일 번님이 지금 마음에 걸림이 되거나 얽매이고 있는 것을 내려놓기만 한다면 삶은 아주 가볍게 흐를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 우리 일 번님을 불편하게 만들거나 해가 되는 상황 혹은 이렇게 관계 이런 것들이 있다면 잘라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지속해서 마음에 어떤 것이 지속해서 걸리거나 어느 것에 얽매인다고 생각이 든다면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가 더 이상 흐르지 않도록 다 내려놓거나 또 그런 상황을 과감히 정리할 수 있다면 정리하시길 바라, 바랍니다. 그럼 이 거대한 행운을 하나도 빠짐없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조언과, 어, 아, 이 조언과 이 도움 카드가 같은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은 거듭 강-, 강조를 해서 우리 일 번님께 꼭 필요한 것이니 염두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총 세 장의 카드를 미리 뽑아놨는데요. 첫 번째 카드는 우리 일 번님께 다가올 행운의 형태이고요. 어, 두 번째와 세 번째 카드는 그 행운을 더 잘 받기 위한, 어, 준비와 마음가짐입니다. 음. 첫 번째 카드, 소드 기사 카드인데요. 음, 지금 이렇게 카드를 보시면 기사가 칼을 들고 용맹이 앞으로 나아가고 있죠. 음, 우리 이 번님께 다가올 행운은, 음, 지금 현재 어떤 위치에 있으시던지 간에 지금 상승세로 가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새로운 분야나 뭐 무언가 지금 새로운 시-, 일을 막 시작하신 분이라면, 어, 서서히 그런 기분이 드실 것 같아요. 아, 이제 감 잡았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다 하는, 그렇게 해서 거침없는 행동력과 운이 맞물려서 상승세로 점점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떠한 준비 상태에 놓여 계신 분은 뭐 미진했던 과정이나 뭐 싱숭생숭하고 복잡한 마음들이 정리가 되고 지금 목적지, 어, 그리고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강한 의지가 선물처럼 주어지겠고요. 적응은 끝나고 본격적으로 나아가는 추진력과 어지러웠던 상황들은 깔끔히 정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음, 우리 이 번님께는 무언가 지금 하고 계신 일에 속도를 낼 수 있는 힘, 추진력과 음, 이런 운들이 행운으로 주어지겠습니다. 이런 행운을 잘 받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이 번님께 무엇보다 필요한 마음가짐은 자신감입니다. 심지어 지금 두 카드가 이렇게 아주 강조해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음, 나는 무엇인지 할 수 있어. 나는 하면 무조건 돼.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생각은 지금 무모하거나 비현실적인 생각이 아니라 정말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카드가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밝고 긍정적인 마음. 너무 당연한 얘기인 것 같지만요. 이게 지금 우리 이 번님 지금 현재 상황에 꼭 필요한 메시지라서 이렇게 두 번이나 강조해서 나온 거거든요. 어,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너무 운이 좋은 사람이야. 온 세상은 밝고 따뜻, 따뜻해. 나에게 모두가 상냥해. 이렇게 뭐 내가 원하고 있는 것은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스스로, 스스로에게 마법을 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그 긍정적이고 자신감 찬 행동과 말들은 진실이 될 것입니다. 어, 누구보다 우리 이 번님 스스로를 믿어, 믿어주신다면 지금 보세요. 이 행운이 지금 막 달려오고 있죠. 지금 현재 위치에서 훌쩍 점프할 수 있는 강한 힘과 속도가 우리 이 번님께 선물처럼 주어질 거예요. 그럼 지금 현재 꼭 필요한 어, 도움 카드를 한 장 볼게요. 음, Wahre Reichtum 카드인데요. 진정한 부라는 의미입니다. 어, 지금 이 카드가 나온 것은 이제 풍요로움이 여러분 눈앞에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이미, 어, 근데 이미 풍요가 다가오고 있는 게 아니고 이미 여러분은 부자라고 합니다. 아까 지금 말씀드렸던 자신감, 자존감과 직결되는 조언인 것 같은데요. 어, 지금 현재 인생을 쭉 돌아보고 지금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 누리고 있는 것을 돌아본다면 지금 상황이 뭐 여의치 않더 하더라, 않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감사할 부분과 내가 나여서 좋은 점, 나의 좋은 부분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나의 긍정적인 부분을 다시금 한번 돌아보고 그것에 감사한다면 자신감과 밝은 에너지가 우리 이 번님 내면에 가득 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차면 더 큰 행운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행, 잊지 마세요. 행운은 이미 여러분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행운은 여러분을 지금 현재 위치에서 훌쩍 점프해서 더 높은 위치로, 어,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 당당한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다가오는 행운을 이백 퍼센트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총 세 장의 카드를 미리 먼저 뽑아 놓았는데요. 이 첫 번째 카드는 우리 일 번님께 다가올 행운의 형태이고요. 음, 어, 두 번째와 세 번째 카드는 그 행운, 그 행운을 더 잘 받기 위한 준비와, 어, 마음가짐입니다. 음. 어, 첫 번째 카드, 펜타클 칠 번 카드인데요. 아, 그동안 노력했던 것들, 어떠한 지금 과정 중에 놓여있던 것들은 좋은 결과를 얻게 되고, 어, 그에 따른 보상이 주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어, 삶에서 터닝 포인트가 찾아올 것 같아요. 뭔가 일이 지지부진하거나 뭔가 미적지근했던 것들은, 어, 그게 언제 그랬냐는 듯 극복이 되겠는데요. 지금 에너지가 순조롭게 흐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시 한 차례 폴짝 뛰어서 극복과 상승의 행운의 에너지가 읽힙니다. 뭐 결실과 보상, 또 새로운 단계로의 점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러한 행운의 에너지를 듬뿍 받기 위해서 우리 삼 번님께 필요한 마음가짐을 한번 볼게요. 어, 이 카드를 보면 지금 우리 삼 번님 현재 상황에서 뭐 몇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있거나 아니면 신경 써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않은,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지금 균형을 잘 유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음, 균형이 지금 제대로 잘 잡히지 않는다면요. 어, 하나의 일을 일단 완전히 끝내고 순차적으로 다음 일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균형이 제대로 잘 안 잡히면 정말 이도 저도 아니게 될 수도, 어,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 혹은 뭐 상황적이나 일적이 아니라 마음, 심리적으로 갈등이 있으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좀 더 의연한 마음, 묵직한 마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믿을 한, 믿을 만한 분이나 경험이 많으신 분들의 조언도 그냥 넘기지 않고 한번, 어, 곰곰이 생각해보고 우리 삼 번님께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삶에 적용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여기서 말하는 조언은 그냥 뭐 일반 친구나 그냥 아는 사람, 아는 지인이 아니라 조금 더 믿을 만한 분, 그리고 지금, 어, 하시는 일이나 뭐 이런 경험이 되게 많으신 분의 조언을 뜻합니다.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뭔가 카드만 봐도 우리 삼 번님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뭔가를 더 꾸준히 하시거나 조금 더 성실한 면이 읽혀, 읽혀요. 어, 그래서 지금 이 보상과 결실이 행운으로 들어와 있으니 보다 의연하고 담대한 마음가짐을 가진다면 지금 음, 현재 상황을 넘어서서 더욱더 성장한 우리 삼 번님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 삼 번님께 필요한 도움 카드 한 장 볼게요. 어, 에테리셜 오일, 이게 에센셜 오일 카드인데요. 약간 테라피 느낌의 조언이네요. 이게 되게 생뚱맞는 조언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오라클 카드나 조언 카드 중에 이런 조언들이 종종 있는데요. 음, 이게 여러분이 좋아하는 향을 집안에 들여서 향기를 흐르게 하면 힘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어, 저도 옛날, 예전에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다고 이런 조언들이 나오면 어, 너무 신기해서 어, 왜 이런 조언이 나왔지? 이렇게 궁금해하면서 뭐 진짜로 향을 한번 구입해서 피워보기도 하고 뭐 아로마 가습기, 뭐 가습기 에센셜 오일을 떨어뜨려 보기도 해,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어, 정말 신기하게도 좀 예민한 분이시라면 느낄 것 같아요. 향에 따라서 느낌도 달라지고요. 그 방의 느낌 분위기도 달라지고요. 어, 뭐 진정 효과나 뭐 그런 곳에서 또 음, 마음의 안정이나 평화를 얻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지금 아무래도 우리 삼 번님 카드에서 갈등이나 고민, 아, 아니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떠한 균형을 잡기 위한 노력들이 읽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요지는 이 향 자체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마음의 힘을 되찾는 노력, 또 평화와 안정을 위한 도구를 좀 주의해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결실의 행운이 여러분께 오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 이런 노력, 노력이 함께라면 더 기쁘게 행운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총 세 장의 카드를 미리 뽑아 놓았는데요. 첫 번째 카드는 우리 일 번님께 다가올 행운의 형태이고요. 두 번째와 세 번째 카드는 그 행운을, 어, 더 잘 받기 위한 준비와 마음가짐입니다. 어, 첫 번째 카드는 어, 지팡이 왕 카드인데요. 음, 우리 일 번님께 다가오고 있는 행운은 어, 한 단어로 말씀을 드리자면 뭐 성공, 열정, 추진력입니다. 어, 왜 행운의 형태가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어, 내면에서 일어나거나 자기가 확 그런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모양도 있지만요. 겉으로 확연히 드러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우리 사 번님의 행운은 겉으로 드러나는 명확한 형태의 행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명예, 뭐 감투를 쓴다거나 일에 있어서 큰 성과가 있겠고요. 음, 취업이나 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합격에 행운이 있고요. 어, 확실한 결과가 보장되고 또 남들에게, 음, 인정을 받게 되는 행운이 여러분께 지금 오고 있습니다. 지금 행운의 크기가 비교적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크기가 강한 만큼, 음, 이 행운이 되게 강한 만큼 그것을 받을 만한 그릇의 크기와 마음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자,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카드는 이런 행운의 에너지를 듬뿍 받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가짐이, 그러니까 마음가짐이 어떠한 마음가짐이 필요한지 알려주는 카드입니다. 지금 행운의 크기가 되게 큰데 뭐랄까요? 지금 끊임없이, 어, 내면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어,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나 아니면 뭔가 부딪히고 싶지 않은 상황에서 아, 뭔가, 어, 직접적으로 막, 맞닿고 싶지 않은, 회피하려고 하는 마음도 조금 읽히는데요. 지금 우리 사 번님 상황에서, 어, 상황이나 어떤 관계에서 균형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보여져요. 뭐 행동이 우유부단하셨다면 어떤 것이 자신에게 지금 최선의 선택일까를 고민을 해서 확실히 결단을 내리셔서 yes or no를 딱 정하면, 어, 그거, 그, 그냥 그대로, 그 결정 그대로 쭉 밀고 나가는 담대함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결정이 되었다면, 음, 그에 따른 준비를, 어, 착실히 조금 현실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리 사 번님께 다가올 행운은 확실히 눈에 보이는 성과, 상을 받는다거나 합격을 하신다거나 승진 등등 남들에게 인정을 받고 또 그 행운이 더 가속화되고 두 배가 되어서 그에 따른 일의 추진력과 상승세도 따라오겠는데요. 하지만 이 주어진 행운을 온전히 다 받기 위해서는 우유부단한 태도를 버리시고요. 음, 최선을 위한 결단, 자기에게 최선을 위한 결단을 내리신 뒤에 철저한 준비와 실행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요, 어떠한 선택이나 결단만 내리신다면 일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우리 사 번님들을 위한 도움 카드를 한번 볼게요. 어, Kursänderung, 방향, 뭐 진로 변경 카드입니다. 음, 이 카드에서도 약간 선택이나 지금까지 뭔가 고민하셨던 흔적이 읽혀요. 어, 우리 사 번님 지금 가시는 길을, 지금 가, 향하고 있는 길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어, 그 길이 지금까지 바래왔던 길인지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계획했던 길인지 한번 다시 되돌이켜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냥 혹시 그저 그냥 습관처럼 내가 지금까지 그냥 해오던 거니까, 혹은 그냥 익숙해서 그냥 일, 일상처럼 그냥 하는 것인지 잘 살펴보라고 조언 카드는 메시지를 건네고 있거든요. 만약 정말 내가 그냥 익숙해서 어, 혹은 그냥 습관처럼 그렇게 길을 가고 있는 것이라면 방향을 바꿔서 자신의 길로 걸어가라고 이 카드는, 이 도움 카드는 조언을 건네고 있습니다. 두려움은 정말 필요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행운은 이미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사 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